첫째 달 십일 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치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주중에 한 목사님과 교제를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어, 이분이 한 교회에서 칠 년을 사역을 하셨어요. 담임 목사는 아니고 부목사로, 부사역자로 칠 년을 사역하셨습니다. 근데 교회를 사임하시고 나올 때 퇴직금 한 푼도 못 받으시고 또 그달에 사례비도 받지 못하고 나왔습니다. 아마 참 억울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많이 억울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부사역자다 보니까 그냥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한 교회에 성도로 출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역자는 금방 티가 나거든요. 그래서 담임 목사님이 혹시 사역자 아니냐고 그렇게 해서 그분이 인연이 돼서 그곳에서 칠 개월을 어, 뭐죠? 협동 목사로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부름이 있어서 이제 개척을 하게 되었는데 칠 개월밖에 되지 않은 교회, 그리고 칠 개월밖에 안 된 목사님의 인연인데 그 교회와 그 목사님이 이분을 개척을 위해 집기류를 구입해 주시고 리모델링 비용을 지원해 주셨어요. 아주 드문 일입니다. 흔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칠 개월 정도의 관계밖에 안 되는데 그 교회가 그 목사님이 이분한테 후원을 해주신다? 이게 안 되는 일이죠. 근데 그 비용을 다 따져보니까 칠 년 된 교회에서 받지 못한 퇴직금 그리고 사례비 그 합쳐보니까 그분의 이야기는 정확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계산은 참 정확한 것이죠. 오늘 이 내용과 비슷한 얘기가 지금 우리가 읽어봤던 여호수아 사 장 십구 절에 나옵니다. 정월 십 일에 이스라엘 백성이 길갈에서 진을 쳤다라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왜 일월 십 일인지에 대해서 그 이유를 얘기는 하지 않지만 저 얘기를 꺼내고 있는 것이죠. 괜히 쓰고 있지 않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정확히 같은 날 사십 년 전에 이스라엘은 출애굽 직전에 어린 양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 일 후에 일월 십사 일에 유월절을 맞이했고 그들이 탈출을 하게 됐죠. 이것을 잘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은 비씨 천사백육 년 일월 십사 일에 애굽을 출발할 때 유월절을 지켰고, 그다음에 비씨 천사백사십육 년 일월 십사 일에 가나안에 도착하면서 저 길갈에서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출애굽 일 세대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불신앙의 태도를 보였고, 그래서 정탐을 강행했고, 그래서 하나님은 그 사십 일을 사십 년으로 계산해가지고 광야에서 방황하는 그런 징계를 주셨죠. 하지만 하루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은 이 정확하게 그 출애굽의 이 세대들을 가나안에 정착하게 하셨고 정확한 날 유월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징계든 축복이든 하나님의 약속은 아주 정확하고 한치의 오차도 없다는 거죠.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은 정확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도적질한 것이 있다면 그것도 우리 인생에 정확하게 토해내게 하시고 나중에 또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살아간 것이 있다면 사람들이 어떤 때는 알아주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정확하게 계산하셔서 우리에게 보답하시고 보상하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것을 몰래 취득하시도 마시고 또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억울해하지 마시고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시다는 걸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길갈에 있습니다. 길갈이란 뜻은 원래 길갈이란 이름으로 지어져 있지 않았어요, 이곳은. 하지만 이 어떤 일들을 통해서 그곳이 길갈이 됐죠. 길갈의 의미는 굴러간다라는 의미입니다. 무엇인가가 굴러가서 지나가고 나에겐 없는 거죠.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길갈에서 세 가지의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명령하셨죠. 첫 번째는 기념비를 세우는 것, 두 번째는 할례를 행하는 것, 세 번째는 유월절을 지키는 겁니다. 요단강에서 가져온 열두 돌이 있죠. 그 돌을 이 길갈에서 세우면서 기념했습니다. 왜 기념하느냐? 잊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요단강을 도하시켰다라는 걸 잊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다음의 세대들에게도 이것이 전해지고 그들이 궁금해할 때 교육용으로 삼기 위해서, 우리가 영적 노트를 쓰는 이유도 잊지 않기 위해서, 잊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그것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할례 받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길갈에서 할례 받게 할례를 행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그런 질문이 생겨요. 왜 하나님은 광야에서 할례를 행하지 않으셨을까? 시간이 훨씬 많이 있었는데 그 이유가 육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저 노란색 글씨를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그게 이유입니다. 할례는 하나님이 아브라함 때부터 정하신 겁니다. 아브라함 때부터 정하면서 너는 내 백성이다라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표해 주시는 것이 할례입니다. 마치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가 침례받은 거와 비슷한 거예요.
구원받았으니까 침례를 행하는 거죠. 침례를 행하니까 구원받은 게 아니라, 이처럼 그 표를 받아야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에게 그 이후에 할례가 행해진 겁니다. 이렇게 볼 때 하나님은 광야에서 출애굽 일 세들에게 할례를 줄 생각이 없으셨어요. 일부러 안 하신 겁니다. 그 일 세대들이 다 죽을 때까지 기다렸죠. 그게 사십 년입니다. 그리고 이 세대가 들어갈 때까지, 그리고 이 세대가 들어가서 이제서야 할례를 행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불순종하는 세대. 그래서 그들은 한 명도 살아남지 않고 갈렙과 여호수아만 살아남고 모두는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은 그런 얘기를 한다는 거죠. 우리가 계속 반복해서 들었던 얘기인데, 출애굽을 하면서 홍해를 갈라지는 걸 경험하게 된 그 영광스러운 어찌 보면 구원의 감격을 경험했는데 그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따르지 않겠다라고 얘기하니까 그들은 결국에는 가나안을 경험하지 못했다. 마치 우리가 천국을 경험하지 못했다. 그 마지막 성화와 영화를 온전히 이루지 못했다 라고 바울은 고린도전서에 얘기하면서 그들이 다 멸망당했다. 그래서 그들이 할례를 받을 수 없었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할례를 줄 수 없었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완주하지 못한 겁니다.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지 못한 거죠. 백 미터 달리기인데 출발은 같이 했는데 어떤 때는 어 나보다 다른 사람보다 내가 앞서간 것 같은데 그 완주하지 못하고 결승선에는 몇 명만 들어갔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똑같은 거죠. 그래서 지금 길갈에서 할례를 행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다시 이 언약을 맺는 결혼식과 같은 겁니다. 이 세대들과 결혼식을 하고 계신 거예요. 내가 너희를 내 백성 삼겠다. 그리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 그렇게 말하시는 거죠. 이렇게 다시금 관계를 정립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선포하시죠. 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에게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여기서 애굽의 수치란 아마 여러분도 생각하시기를 이렇게도 생각하실 것 같은데 여러 주장이 있습니다. 그 중에 두 가지 주장을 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주장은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애굽의 종살이에 있었을 때 겪었던 수모, 그것을 떠나보내겠다. 왠지 좀 어색하죠. 왜냐하면 애굽의 종살이에 있었던 기억은 이미 하나님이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도 내리고 홍해를 가르면서 아주 기적적으로 탈출했잖아요. 지나간 거라고 봐야 되죠. 그게 아니라 그보다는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찌 보면 그 어마어마한 기적을 경험하고 나왔는데 그들은 가나안에 못 들어가고 있어요. 얼마나 사십 년 동안 배회하면서 계속 쳇바퀴 하듯 같은 곳을 돌고 있는 거죠. 그것을 애굽 사람들이 보았으면 어땠을까요? 야, 쟤네들 우리를 다 죽이고 나가서 저기서 뭐 하고 있는 짓이냐? 하면서 손가락질을 했겠죠. 그게 바로 애굽의 수치이죠. 그런데 이젠 이곳에 가나안에 들어와서 할례를 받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인정받는 예식을 지금 거행하고 있으니, 그러니 똑같이 하나님은 너희들이 이제는 애굽의 수치가 굴러갔다, 지나갔다 그렇게 선포하시는, 마치 이 선포는 주례자가 신랑 신부를 앞에 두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두 사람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부부가 되었습니다라고 선언하는 성혼 선언문과 같은 그런 선포를 하나님은 저 구절을 통해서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두 사람은 부부가 된 것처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신랑과 신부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 안에 무엇이 있는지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사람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고 그 중심에 뭐가 있는지를 먼저 보시는 분이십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은 없는데 흉내만 내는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하나님은 거를 수 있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사람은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는 정직할 수 있어야 해요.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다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 여러분 다 그럴 것 같지만요, 그러지 않아요. 자기의 상처 혹은 자기의 어떤 고정관념, 제한하는 거, 그런 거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다 내려놓지 못합니다. 고백하지 않습니다. 사단이 우리가 하나님께 정직하게 고백하는 걸 얼마나 방해하는지 몰라요. 이 예배를 올 때도 예배 오는 거 하나만으로도 방해하는 게 참 많잖아요. 여러분 쉽게 오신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제서부터 심지어 오늘 아침에도 예배 오는데 방해되는 일이 참 많아요. 예배 왔는데도 방해되는 일이 있어요. 이렇게 영적 전쟁이 우리 마음 안에도 있다면 교회 안에도 있는 거예요. 이 공간 안에도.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정직한 마음을 고백하는 것을 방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고백하는 건 우리가 승리하는 일입니다.
그렇게 정직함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정직하게 되고 우리는 더 거룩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 주시는 마음들이 있으니까. 세 번째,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유월절은 또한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킬 때 그때를 기념하고 그때 생긴 게 유월절이에요. 그러니까 신약 성도들로 따지면 부활절과 같은 거죠. 하나님 우리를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하나님은 길갈에서 작정하시고 이 세 가지의 예식을 마치 융, 융단 폭격처럼 다 쏟아붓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매우 효과적으로 그들이 기념하고 기억하고 결혼 예식도 하고 선포도 하고 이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앞으로 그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일들을 하고 계십니다. 이 모든 것을 정리해 보면 이 세 가지 예식은 뭐냐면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다시 복원하시는 거예요. 재정립하시는 거고. 여러분, 요단이 갈라져서, 요단이 갈라져서 강을 건넜다는 소식을 가나안에 있는 왕과 백성들이 다 들었어요. 여호수아 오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그들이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정신을 잃었다. 두려운 정도가 아니에요. 마음이 녹아버렸고 정신을 잃어버릴 정도로 그들은 이 소식을 듣고 완전 무너진 거예요. 패닉 상태에 빠진 거죠. 이렇게 두려워했다고 해서 모두가 손을 놓고 전쟁을 안 할까? 그러진 않았겠죠. 어떤 왕은, 어떤 민족은 달려들어서 이스라엘을 공격할 계획을 갖고 있었을 수도 있겠죠. 언제 공격해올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지금 길갈에 있다라는 건. 그래서 길갈에 진치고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런 명령을 내리시는 게 아마도 상식적이에요. 자, 군대를 정비해라. 그리고 장비를 점검해라. 우리가 여리고를 점령해야 한다. 그런데 지금 길갈에서 하고 있는 행동은 무엇입니까? 기념비를 세우고 할례를 행하고 또한 유월절을 지키고, 이 할례를 행했다는 것은 남자의 대부분을 할례를 행했다는 건데 군사적으로 무방비 상태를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전쟁을 해야 되는데. 카일이라는 신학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때 할례 받았던 사람은 아마 남자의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였을 것이다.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전쟁을 못하는 거예요. 오늘처럼 진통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남자가 할례를 받으면 며칠은 꼼짝없이 누워 있어야 합니다. 근데 이럴 때 적군이 이스라엘을 공격해왔다면 몰살당하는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인데, 하나님은 그런 전쟁적으로 군사적인 무방비 상태를 만들어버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처럼 하나님이 이들에게 행하고 계시는 명령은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이 행동은 믿음이 요구되는 행동이고 이 행동을 하려면 믿음이 필요한 행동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 것은 믿음을 요구하시는 행동이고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한 행동이라는 거예요. 항상. 왜냐하면 상식적이지 않을 때가 많아요. 제가 어떤 분과 그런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겠죠? 이런 일을 이렇게 하시겠죠? 자신의 인생에 그렇게 예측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당신이 예측한 거대로는 절대 안 될 겁니다. 당신이 예측한 대로 되면 그것을 당신은 내가 했어라고 얘기할 거기 때문에 하나님 그 예측과 다른 일로 방법으로 하실 겁니다. 그랬을 때, 다른 방법으로 했을 때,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라는 고백이 우리 입에서 나오게 하신다는 거죠. 물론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거라고 말씀하신 건 그대로 되겠죠. 그게 아니라 그거와 상관없이 이렇게 하시겠죠라고 예측하는 것들은 그대로 안 될 겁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단언컨대. 길갈 다음엔 무엇이 있냐면 여리고 전투가 있습니다. 우리는 마치 우리 각자의 여리고 전투에 대비하기 위해서 아주 현실적인 준비들을 합니다. 그러나 아주 중요한 것을 준비하지 않죠. 그게 뭐냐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예요. 내가 하나님과 영적으로 가까운가? 내가 바른 관계에 서 있는가? 이것을 따져보지 않아요. 사십 일을 기도한다고 해도, 작정 기도를 우리가 한다고 해도 그냥 내 문제와 또 내가 앞으로 당연 있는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기도를 하지만 그게 전쟁 준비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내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서 있는가? 이것에 대해서 질문하지 않고 그것을 기도하지 않고 그것을 준비하지 않아요. 그리고 싸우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에 이런 마음이 있죠. 이스라엘이 싸워야 할 싸움과 이십일 세기 우리가 싸워야 할 싸움은 다릅니다. 하나님. 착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사단은 지금도 우리를 유혹하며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예표가 바로 우리의 예표입니다. 우리의 모습이고 그것이 똑같이 신약시대에서는 열두 사도의 모습이 또한 우리의 모습이에요. 변한 게 없습니다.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은 여전히 여리고 전투 앞에서 군사 장비를 준비할 것이 아니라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 있는가를 준비해야 돼요.
어찌 보면 하나님은 이 층에서 여기 있는 이 사 층에 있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야, 너와 나와의 관계를 바로 세우자. 그것을 준비해야 돼 라고 하는데 우린 안 들리는 거죠. 이 층에 있는 하나님의 소리가 희미하게 양심적으로 들리는데 그게 맞나 안 맞나. 어떤 때는 내 음성 같고 흔한 음성 같고 그거 당연히 아는 얘기인데, 우리가 지금 하나님과 같은 사 층에 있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우리가 계획하는, 인간이 아무리 영적이고 아무리 거룩한 존재라 할지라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사고가 죄에 오염되어 있다는 걸 놓치지 마세요. 나는 저 사람보다 우월하고 나는 저 사람보다 더 뛰어나, 좋은 환경에서 있었고 영적이야 라고 얘기하며 교만에 빠지지 마십시오. 우리는 기본적으로 모두가 죄인이라고 얘기해요. 우리의 생각과 판단은 일단 오염되어 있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먼저 기도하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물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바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서 있는가? 그것을 먼저 점검한 다음에 전쟁에 나아가야 돼요. 왜인 줄 아십니까? 이 전쟁은 우리가 싸우는 전쟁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대신 나가서 싸워서 이기시는 전쟁이에요. 전략도 하나님이 세우시는 거고, 전술도 하나님이 세우시는 거고, 방법도 선택도 때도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건 그거에 따라서 순종해 나가는 거죠. 그런데 전술과 전략과 때와 기한과 방법과 모든 것을 우리가 정해서 마치 우리가 모든 것을 행하는데 거기에 하나님만 조미료를 넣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아니죠. 뭔가 큰 착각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여리고 전투가 무엇입니까? 다 다를 거예요. 이직도 있고 이사도 있고 또 결혼 문제도 있고 아주 다양할 겁니다. 그 전투 앞에서 여러분 아주 상식적이고 일반적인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니죠. 여러분, 우리가 작정 기도를 하고 기도의 시간들을 가질 때, 상번제를 드릴 때, 저는 어떤 분에게 이런 예언적인 대언을 했어요. 당신은 세 번의 예배를 드리세요. 두 번이 아닙니다. 하루에 세 번의 예배를 드리십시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는 무엇을 놓고 기도할까요? 저는 여러분에게 짧은 팁을 하나 드리면, 우리가 예배한다라는 것을 아유 정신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뭐 목찬, 기찬, 설교찬 이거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현장은 그것을 다 할 수 없어요.
하지만 짧은 시간이라도 내가 기도한다가 아니라 예배 드린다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하자고요. 솔로몬이 성전 앞에서 하나님께 번제단을 드리면서 하나님 예배를 받으십시오라는 그런 모습처럼 여러분이 그곳에서 십 분이든 이십 분이든 오 분이든 칠 분이든 그 시간을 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라는 걸 기억하시길 바라요. 근데 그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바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 있는가. 어떤 사람이 그런 기도를 했다는 거죠. 작정 기도를 하면서 기도를 했는데 내가 A라는 문제를 가지고 기도했는데 기도할수록 기도할수록 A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하나님과 떨어져 있으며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관계 맺기를 원하신다는 그 기도밖에 할 수 없었다. 그 기도가 바뀌더라. 하나님 그걸 기다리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그 관계를 맺는 겁니다. 여러분, 길갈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오늘 우리는 길갈을 우리가 이곳에서 하는 작정 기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기간 동안 하나님과 더 맺어지는 결혼식, 성혼 선포, 언약식, 그것이 필요한 거죠. 그것이 되어야 여리고를 점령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오늘 여러분, 우리의 길갈에서, 저는 이 벧엘교회가 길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직 전쟁하기 전 보호되는 곳, 이 길갈 안에서 여러분, 또 이 작정 기도의 기간 동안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에 더 집중하십시오. 그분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간구하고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으십시오. 흉내내지 마시고 여러분의 방법과 여러분의 모습과 여러분의 중심으로만 나아가면 됩니다. 가장 솔직하고 가장 정직하면 돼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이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목사로 나가는 거죠. 권사로 나가고 집사로 나가고 혹은 사역자로 나가고 부장으로 나가요. 혹은 내가 어떤 배경과 스토리를 가지고 나가요. 그거 아무것도 쓸데없어요. 하나님 그런 거 안 보시잖아요. 그냥 나 한 사람이에요. 죄인 한 사람, 자녀 한 사람, 그냥 다 목욕탕에 다 벗은 나 한 사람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지위, 위치 그런 거 가지고 가지 마십시오. 그냥 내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가져가서 고백하고 기도하고 그분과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위해서 노력하십시오. 그런 한 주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겠습니다.